경산시가 이공이공 대한민국 산업기술 알앤디 대전에 참가했습니다. 경산시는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과 함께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는 이공이공 대한민국 산업기술 알앤디 대전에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삼 일간 참가합니다. 산업기술대전은 우수한 알앤디 성과물을 국민과 함께 공유하는 기술 교류와 소통의 장으로서 올해 전시회는 코로나십구 감염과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전시관을 통해 개최되며, 경상북도와 경산시에서 지원 중인 친환경 섬유 경량 복합재 작용 E-Mobility 글로벌 경쟁력 강화 지원 사업의 성과를 소재 부품 장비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산시는 경상북도 경산시 셀룰로오스 나노섬유 기술 홍보관을 지역 내 관련 업체들과 함께 구성해 참여하며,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에서 비식용 식물자원인 왕겨, 칡섬유 등으로부터 얻어진 셀룰로오스 나노섬유 소재를 활용해 친환경, 저탄소 기반의 농업용 전기차 부품인 고강도 경량 범퍼와 루프, 프론트 커버 및 그릴, 스커트와 대시보드를 선보입니다. 셀룰로오스 나노섬유는 식물의 구성 성분인 셀룰로오스를 나노 수준으로 분쇄한 천연 바이오매스 소재로 결합력이 탁월해 높은 기계적 강도와 우수한 내구성, 높은 열안전성, 낮은 밀도를 가지고 있어 자동차 내외장재, 전자제품, 생활용품, 여러 산-, 여러 산업에 응용이 가능한 청색기술 기반 친환경 미래 소재로서 일본과 유럽, 미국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개발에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경산시는 비식용 바이오매스 자원으로부터 얻어진 셀룰로오스 나노섬유로 활용해 산업화하고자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추진 중인 섬유 패션 산업 한국판 뉴딜 실행 전략에 맞추어 자원순환형 그린섬유 생태계 육성 기반 국가자원 사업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임채환이었습니다.